<laughs> 드론 부셨어.
옥상에 아직 있어. 둘 다 옥상에, 둘 다 옥상에.
아직?
어, 옥상 사운드 두 개야.
아, 나 레펠 타고 있어.
기다리지 마. 저쪽에서 쏘는데? 옥상 맞아?
레펠 타고 있음. 두 명 다 레펠 사운드야 이거.
15 seconds. Op 4, last stop standing. Op 4 eliminated.
와.
Mission successful.
Wow.
야, 둘 다, 와.
야, 여기 castle 부시고 있나 보다. 자고 생겼네.
너무 무서워라, 무서워라, 형들.
어, 나 갑자기 프레임 drop 된다. 왜 이래?
뭐야, 원래 이렇게 막는 거야. 이런.
어.
계단에서.
어, 야야야.
Op 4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여기 발소리.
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
뭐야?
Last 하나.
아, 왜 이렇게.
외부 카메라 다 부셨네.
블리츠 있다. 퓨즈인가?
아, 야. 아니, 요즘 방패 든 애들이 무조건 있어. 한 라운드에 한 명씩.
아, 또 방패 하나 들고 있.
심심한데. 창문에 하나 있어. 포스터님. 바람 너무 시원해. 너무 오케이.
띠용. 3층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? 잘못 들었나? 어디에요? 3층이죠? 창문 없어요. 다 3층인가 봐.
이 총소리는 누구지? 이 총소리 뭐야? 이거 뚫렸다. 창문.
You have entered an enemy-controlled area. Leave now.
어디지?
차방 쪽으로 뭐 오나봐.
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.
총으로 자꾸 뭐 친다.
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 Op 4, last operator standing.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어딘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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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?
잠시만요! 구해드릴게요!
아, 바깥에 있어?
바깥에 어디, 바깥에 어디?
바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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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.
아니, 바깥 어디?
바로 밑에, 북구 쪽 밑에,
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.
저 밑에?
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
오른쪽 밑에. 그렇지, 그쪽.
Fall back.
거기, 딱 거기.
저한테
왜 안 죽어?
버텨, 버텨.
kill을 넘길 순 없지. 네, 거기서 오른쪽이요.
아씨, 발이 보였는데. 이쪽으로 빠졌음.
Nice.
역시 다락이야.
요 안에 있음. 찍는다.
엘라,
발키리.
엘라는 방 안에 있음. 넓은 방.
발키리, 발키리.
네. 엘라는 피아노 방, 발키리는 여기, 거기 보고 있는 방.
발키리 cam 던져서 보고 있어요. Nice.
죽였어.
엘라 트리 쪽에 있었어요. 트리 쪽. 조심해요.
두 명이라 쪽님이 가줘야 돼, 이거.
나 지금 위치 보고 가게. 어, 있다. 두 명
오, 뭐야?
두 명 다 있음.
같이 있어.
아, 설치해라.
어, 지금 여기 설치. 어디?
노란 ping.
역시. 벅벅형.
오는 거 봐야 돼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뒤에 보세요. 거기 보지 말고. 아, 뒤에. 거기.
이거 써야지.
위치 너무 안 좋은데?
아, 씨!
Down to one friendly.
<laughs>
안 좋다고 해서 괜히 움직였다, 이거.
너무 안 좋았어.
아, 반대쪽은 홍어님을 믿고 있었어. 그냥 같이 내 쪽으로 오고 있었네. 같이 오고 있었어.
OpFor last stop standing.
버텨요, 그냥.
저 있네. 에? 왜 때려?
같은 팀이죠. <laughs>
Successful bomb.